우리 천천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clears throat> 일컫는 자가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리야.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어제 읽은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이 그 음행을 저지른 그 형제를 징계하지 않고, 여기서 말하는 징계는 출교를 의미, 의미합니다. 어, 징계하지 않은 그 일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 전체를 책망하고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어, 특히 오 절까지 이야기는 음행한 사람에 대한 책망이라기보다는 음행을 저지르고 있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합당한 징계를 하지 않는 교회에 대한 책임을 묻고 있었어요. 오늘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물론 교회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구체적인 죄에 대한 책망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아, 육 절에서 맨 처음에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라고 얘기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 자랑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동체 내에서 지금 성도 하나가 출교를 시켜야 될 만큼 큰 죄를 저지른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징계하지 않고 있는 그 고린도 교회가 자기를 자랑하고 있다는 거죠. 어, 교회에 문제가 있어서 그 교회에 문제 있는 성도들에 대해서, 그것도 큰 문제가 있어서 출교까지 시켜야 될 그런 문제가 있는 성도가, 성도를 끌어안고 있으면서도 어, 목회자인 바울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이것저것 약점을 들먹이면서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에 대한 우회적인 지금 경고의 목소리이기도 해요. 이제 그러면서 육 절 후반절부터 누룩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 절 후반절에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구약에서 이 누룩이라는 것은요, 항상 부정한 것의 대명사가 누룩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절기 때, 특히 유월절에는 무교병을 먹잖아요. 이 무교병은 누룩이 없는 빵이에요. 그러니까 부풀지 않은 딱딱한 빵이죠. 우리 성만찬 때 그 먹는 과자처럼 생긴 그런 딱딱한 빵이 불, 그 누룩이 없어서, 이 효모가 없어서 발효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발효가 되지 않고 과자처럼 딱딱하게 돼 있는 겁니다. 어, 그 절기 때, 유대인들 절기 때 보면요, 어, 꼭 이 핸드폰만한 이 조그만 어, 빗자루하고 어, 쓰레받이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어, 가서 부엌에 누룩 있잖아요. 누룩. 실제로 효모 누룩, 누룩을 이렇게 거, 거기다 이렇게 어, 쓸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난로나 쓰레기통에다가 에, 태워요. 이 그걸 예식처럼 치릅니다. 유대인들의 절기 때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누룩은 어, 그 정결하지 못한 것의 상징이기 때문에 유월절에 절기가 시작될 때 그 유월, 누룩을 태워버리는 그 일로 절기의 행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누룩이라는 것은 늘 어, 안 좋은 것, 죄의 대명사이기도 하죠. 이 누룩의 특징은 작은 양으로도 빵을 크게 부풀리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죄가 아주 작지만 그 작은 죄가 아주 작은 사람들에게 들어가 있지만 그것이 부풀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비유로 지금 누룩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칠 절에 보면 오 장 칠 절에 아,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룩 없는 자, 다시 말하면 죄가 없는 자인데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성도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대로 어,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덩어리, 누룩 없는 덩어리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는데, 성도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빵덩어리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고 정결한 누룩 없는 빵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다시 말하면 옛 죄의 습관과 습성을 내버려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칠 절에 누룩 없는 빵을 먹는 유월절의 의미가 뭐냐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없는 새로운 어, 정결한 의로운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옛 습관들, 묵은 누룩과 악의에 찬 누룩을 제거하라고 반복적으로 팔 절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팔 절을 봅시다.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고 얘기한 것은 그렇게 깨끗한 떡을 먹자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렇게 순전하고 진실한 떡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죄를 제거하고 우리 안에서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 죄를 제거하고 버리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죠. 죄의 싹을 잘라내고 죄를 없는 일, 죄 없이 하는 일에 늘 우리는 훈련받아야 되고 그 일을 습관처럼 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이 늘 자랑하고 교만한 일에만 집중돼 있어요. 어제 읽었지만 오 장 이 절에 보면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오늘 오 장 육 절에 보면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고린도 교인들은 다시 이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서 음행을 하여서 출교를 시켜야 될 만큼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끌어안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이 절에 교만하여 있고 육 절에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교만과 자랑의 죄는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고린도 교인들은 왜 죄 앞에서 죄를, 큰 죄를 두고도 여전히 교만하고 자랑하고 있을까요? 교회 안에 더러운 음행의, 음행의 증거가 있어도 그 사람을 두둔하고 회개하지 않고 자랑함과 교만에 쌓여 있는 이유가 뭐냐면 고린도 교회가 지금 자기들의 그 음행의 일을 작은 일로 규정하기 때문에 그래요. 별거 아닌 걸로 규정하는 거예요. 죄를 지금 경솔히 여기고 있어요. 이 생각을 어디서 알아볼 수 있냐면 육 절에 적은 누룩으로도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이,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을 통해서 바울의 경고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요, 이미 심각한 음행의 상태를, 음행의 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작은 일로 여기고 무시하는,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지라고. 왜냐하면 이 고린도 교회 자체가, 고린도라는 도시 자체가 음행이라는 것이 아주 일반화되고 상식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자체가 그 영적인 상태가 어떻게 되냐면은 많은 은사를 받고 많은 지혜가 있고 많은 지도자들, 지혜 있는 지도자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음행 사건은 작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것을 갖고 있다. 뭐 그까짓 것 조금이야 뭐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다른 교회도 뭐 그런 허물이 있을 텐데 라고 비교하는 거예요. 이 정도의 허물은 고린도 교회 같은 우리 같은 놀라운 지혜와 신령한 은사를 소유한 교회라면 뭐 눈 감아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교만하고 자랑하는 거예요. 그런 죄를, 그 적은 누룩이지만 그 누룩을 빨리, 그 죄에 대한 누룩을 빨리 제거하려고 하지 않고 뭐 우리, 우리 정도 큰 교회가, 우리 정도 있는 큰 은사와 큰 능력이 있는 교회가 그까지 작은 일쯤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이게 죄를 퍼뜨릴 수 있는 중요한 밭이 되는 거죠. 바울이 지금 그걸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의 좋은 점을 내세워서 죄와 악을 축소하고 상대화시키려는, 그리고 정당화시키려는, 합리화시키려는 그 시도가 위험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지적해주고 있는 거예요. 적은 누룩이, 우리 빵 만들 때 보면 누룩을 조금 넣지만 그 반죽 전체가 크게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작은 죄를 허용하면 그 허용된 죄가 온 공동체를 다 망가뜨릴 수 있다는 거죠. 바울이 말한 이 지적이 바로 우리와 우리가 속한 이 김포수정교회와 또 우리 김포수정교회가 속한 이 한국교회를 향한 책망이며 우리 모든 신약 백성들을 향한 책망으로 들어야 됩니다. 아버지의 첩을 취한 일은 고린도 교회에서 드러난 대표적인 예일 뿐이에요. 이따가 다 말씀드리겠지만 구 절에 너희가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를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음행하는 자들이 계속 있었어요. 십일 절을 봅시다. 이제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이런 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별것 아닌 것으로 늘 감추고 있었다는 거죠. 죄는요, 그것이 작든 크든 그것을 허용하고 있으면 그것이 누룩처럼 부풀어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어, 물론 저도 죄가 있고 여러분도 죄가 있고 우리 모두가 작은 죄를, 죄들이 많, 있지만 대표적인 죄를 몇 가지만 들어보면, 전에 구십 년대 그 말에 삼일교회의 어, 목사가 그 교인들의 성추행으로 말미암아 교회에서 버티다 버티다 결국 나갔습니다. 근데 그 거기서 가까운 홍대 근처에다가 그 청년들을 데리고 나가가지고 다시 개척을 해서 지금 뭐 거의 몇백 명, 천여 명 수준의 그런 교회가 되고요. 그런 일로 말미암아 그 합동노회인데 그 합동노회에서 그, 그 목회자를 단 한 번도 그 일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일 없이 올해인가요? 올 초인가? 그 노회에서 받아줘가지고 다시 새 교회로 등록이 되었어요. 명성교회는요, 그 명성교회가 속한 교단 자체가 세습을 하면 안 된다는 규정과 법을 갖고 있어요. 그런 법이 없으면 법을 어긴 게 아니니까 뭐 상관없겠지만, 그 교회가 속한 교단 자체는 세습을 하면 안 된다는 법이 있어요. 교단의 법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걸 피하려고 뭐 다른 교회 개척했다가 두 교회가 뭐 합치고 뭐 이런 방법을 쓰다가 결국은 여론에 등 떠밀려서 총회에서 불허를 했다가 다시 허용을 했다가 다시 또 철회를 했다가 이랬다 저랬다 계속 그러는 거예요. 아직도 지금 결론이 안 났어요. 사랑의 교회는 담임 목사가 논문 베끼기로 박사학위 받았다는 그 분명한 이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교회에서 문제 삼지 않기로 결정을 했어요. 덮자. 정치적인 발언으로 유명한 한 목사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표현을 하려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까불지 마. 까불면 죽어. 비이성적이고 정말 신성모독적인 발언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떤 교회나 어떤 기관이나 어떤 단체도 공식적으로 그 목사를 징계하거나 이단으로 규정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정치적인 색깔이 같아서 그분을 지지하는 성도들은요, 우리 목사님은 그럴 수도 있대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떤 정치적인 편향성을 갖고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아니 이 비이성적이고 신성모독적인 발언을 하면 당연히 그가 속한 교회나 단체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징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런 징계가 없어요.
이 드러난 죄악이요, 그거를 축소하고 상대화하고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 목사님 훌륭하게 이렇게 부흥 많이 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 예전에 있었던 그 작은 죄나 그 작은 일은 별거 아니다라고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 왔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 죄들이 결국은 누룩이 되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동체 전체를 갉아먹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빵덩어리 전체를 부풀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경고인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 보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라고 얘기했어요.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바울의 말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늘 듣고 있잖아요. 그들을 향한 손가락이 이제는 나를 향해야 됩니다. 아주 작은 죄라도 우리는 그것을 합리화하려는 인간의 전형적인 합리화가 있어요. 우리는 그래요. 아니, 내가 그래요. 우리 자신들이 그래요. 내가 지은 죄는 어, 그럴 수도 있어라고 합리화시키고 다른 사람이 지은 죄는 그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야기하려는, 비교하려는 그런 합리화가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구 절을 잠깐 봅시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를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도 말래요. 십 절을 보면 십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도무지 사귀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십삼 절을 보면요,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 내쫓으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작은 죄일지라도 그 죄를 지은 사람은 사귀지 말라, 도무지 사귀지 말라, 내쫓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작은 죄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아버지의 첩을 취하는 게 작은 죄가 아니죠. 그것이 적은 인원일지라도 내쫓아야 됩니다. 그 말씀을 이제 그러면 왜 우리는 이러이러한 죄를 지은 사람을 안 내쫓아요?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그것을 내 마음에 적용시켜야 돼요. 나한테. 내 안에 아주 작은 죄라도 용납하지 못하도록 내가 내 안에서 작은 죄라도 쫓아내야 돼요. 왜? 여기가 교회잖아요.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 성전이니까 이 성전에서, 교회 안에서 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성전에서 죄를 쫓아내야죠. 여기서 쫓아내야 돼요. 이 성전 안에서 더러운 일들을 쫓아내야 돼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였다고 경고해요. 피 흘리기까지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요.
하나만 더 얘기합시다. 고린도 교회가 지금 자랑하고 교만하고 그 죄가 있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것 내버려 둔 채 자기들끼리 뭐 바울파니 아볼로파니 하면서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 싸우고 있는 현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때문에 싸우고 있죠? 지도자를 각각 우두머리에 두고서 누구 파니 누구 파니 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지금 뭘와 싸우고 있어요? 외적인 사람끼리 싸우고 있잖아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해가지고. 그런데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렇게 외적인 사람들끼리 싸우지 말고 뭐라 싸우, 뭐랑 싸우라고요? 죄랑 싸우라고요. 내 안에 있는 죄랑 싸우라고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거라는 거죠. 보수니 진보니 하면서 서로 정치적인 색깔 갖고 싸우지 말고 네 파가 옳으니 내 파가 옳으니 무슨 교단이 옳으니 뭐가 옳으냐 가지고 그거 갖고 싸우지 말고 내 안에 있는 죄와 싸우자는 거죠. 그래서 이 성전 안에서 더러운 것들을 쫓아내는 일이 오늘도 필요합니다. 교만, 자랑, 시기, 질투, 원망, 불평, 용납하지 못함, 사랑하지 못함, 이게 다 죄잖아요. 이 죄들을 우리 안에서 쫓아내는 수고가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